분별 따라가지 않으면 이 자리는 항상 그렇게 똑같아요. 크게 분별 따라가지 않는 거잖아요. 참되다, 거짓되다를 분별하면은 다르잖아요. 그거는 개념 따라가고 말 따라간 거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고, 그 개념을 따라가지 말고 여기 이 자리에서 참되다, 거짓되다 똑같다는 거죠. 안 달라집니다. 그냥 뭐라 그랬어요? 말일 뿐이라 이거. 말일 뿐. 거짓되다. 말일 뿐이야. 참되다. 말일 뿐이야. 누가? 이게 이놈이 여기에서. 그렇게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다르게 말할 수도 있고 같게 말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어찌 얘기를 하든 이 자리는 그런 거야, 이 자리. 근데 우리는